한미 정상회담이 얼마 전 열렸죠. 회담의 가장 큰 화두, 바로 핵잠수함이었는데요. 원자력 추진 함수함이라고도 불린다는데 이게 뭔지 오늘 그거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김동엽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잠깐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저는 북한대학원대학교에서 군사안보를 담당하고 있고요.
네.
북한을 전문으로 하는 그 연구소의 소장을 맡고 있는 김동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3,500억 달러를 주기로 하고 받기로 한 게 관세 조금 인하한 거랑 이 핵잠수함, 이 건조 승인 이거란 말이에요.
예.
도대체 이 핵잠수함 뭐가 그렇게 대단한 것인가? 핵무기가 실려있다 이렇게 오해를 많이 해서 핵무기 안 실려있는 거 맞죠?
아, 예, 그렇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이거 쉽게 말하면 자동차를 따져보면 디젤 자동차가 있고 전기 자동차가 있잖아요.
디젤.
추진을 뭘로 하나, 전기로 하느냐 아니면 가솔린을 하느냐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냥,
수소차라 그러면 수소차에 수소폭탄을 들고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엔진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되는 거죠. 핵 추진 잠수함도 똑같다고 생각하면 핵무기를 실은 원자 핵 추진 잠수함도 있고 실지 않은 잠수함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용어가 다른데요. 우리가 통상 이야기하는 SSN, 이 N이 nuclear라는 단어인데 처음에는 SSN이라는 단어가 모든 핵잠수함을 다 포괄하는 좀 포괄적인 의미로 썼어요.
그렇구나.
그래서 이것이 좀 세분화되면서 SSN이 축소됐죠. 그래서 지금은 SSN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핵 추진 잠수함 중에서도 핵무기를 실지 않은 잠수함을 한정해서 이야기하고요.
않는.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예.
그럼 디젤로도 잘 가는데 굳이 왜 핵연료로 가야 되는 걸 만들었나?
가장 쉽게 설명을 하면요, 공기와 이별입니다. 왜냐하면 디젤 잠수함 같은 경우는 정확히 말하면 디젤로 가는 게 아니라요, 전기로 가는 거예요, 사실요. 그러니까 디젤을 돌려서 전기를 충전시켜 그 배터리로 돌리는 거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뭐가 필요하면 공기가 필요해요, 사실요. 발전기를 돌리는 동안 공기를 빨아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 빨아들여야 되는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과연 과거에 재래식 잠수함이 잠수함이냐라고 이야기하면 다르게 표현하면 잠수함이 아닐 수 있어요. 가끔 가라앉는 배다.
아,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예, 사실 이렇게 뭐 조금 오래 들어갈 수 있는 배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공기가 필요 없이 들어갈 수 있는 잠수함이 필요한 거죠.
아, 예.
그게 뭐냐면 바로 핵인 거예요. 핵은 한번 들어가면 공기가 필요 없이 핵이 돌아가는 핵 발전 시에 열을 가지고 그 수증기를 갖고 터빈을 돌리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일단 들어가면 나오지 않아도 되는.
나올지 않아도 된다. 그러면 여기서 팩트 체크. 잠항 능력이 그러면 무제한.
예.
이건 맞는 말이에요?
기계적으로는 맞아요. 실질적으로는 아니죠.
왜요?
왜 그러냐? 핵잠수함이 호텔이 아니잖아요. 사람하고 같이 들어가잖아요.
그치, 그치. 예.
사람이 견딜 수 있는 한계를 우리가 봐야 되겠죠. 큰 잠수함이 한 120m 정도 돼요. 그 공간에 몇 명이 타냐면 미국이 갖고 있는 ballistic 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한 120명 정도 타요. 예, 120명 다 버글버글 하는 거예요.
와, 그러네. 보글보글 하겠네.
예, 예. 거기서 안 나와봐요. 어떻게 미쳐버리죠.
미치지.
미치죠.
예.
사람 때문에 나와야 돼요. 일반적으로 운용하는 게 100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통상 3에서 4개월 정도? 그건 대단한 거죠. 왜 그러냐면 재래식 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엔진을 쓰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거의 하루에 한 번씩은 거의 올라와야 돼요. 몰래 몰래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올라와서 스노클링을 해야 되거든요. 스노클링이 완전히 올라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물 밑에 올라와서 빨대만 밖으로 내서 이제 빨아들인 겁니다.
<laughs> 그렇구나.
근데 잠수함 함장이 제일 싫어하는 게 이 스노클링 할 때예요. 왜냐면 스노클링이 어쨌든 물 근처까지 올라가잖아요.
예.
소음이 발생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그러니까 노출되기 쉬운 거죠.
아, 그러면 티가 난다. 노출이 된다. 이게 잠함 능력이 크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멀리 가길 위함이다라고 제가 이해를 하면 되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상황에 지금 북한이 코앞에 있는데 굳이 필요한가요?
되게 치열한 논쟁인 것 같아요.
음,
사실 우리가 수심이 낮고 작전방향이 좁은 건 사실이지만 서해나 남해 같은 건 그렇지만 동해는 또 그렇지 않아요.
음,
동해 같은 경우는 대단히 깊고 포획은 작지만 잠수함이 천국이거든요.
음, 음.
대단히 깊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동해에서의 작전은 뭐 핵잠수함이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요. 서해나 남해 같은 경우에는 저 작전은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핵잠수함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작전적 측면도 있지만 그 국가의 어떤 전략적 측면이나 국가의 위신에 대한 부분도 있어요.
어.
그런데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좁은 골목에 사는 사람이에요. House poor. <laughs> House poor예요.
예.
근데 그런 사람이 바라바라바라밤 <laughs> 페라리 몰고 다니는 거예요.
페라리.
그 골목길에는 그 둔턱도 많아요. 그 지나가지도 못해요.
어, 어,
근데 그거 몰고 폰빡 잡는 거예요.
어.
북한이 가져야 되는데 우리도 가져야 된다?
음, 음,
라는 소위 상대성의 논리는 전 그렇게 적절치 않다고 보고, 한반도의 평화라는 것은 결국은 핵이 없는 상태를 가지고 우리가 만들어가야 돼요. 한반도에서 평화도 가지고 싶고 비핵화도 하고 싶고 핵잠수함도 이건 엄청난 모순이라는 거죠.
음, 음. 북한이 핵잠수함 갖고 있다 발표한 거, 그거는 얼마나 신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아, 북한의 핵잠수함이 갖고 있다고 발표하지는 않았습니다.
아,
개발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 설계가 나가고 있다고 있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뭐 하고 있다고 봐요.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신뢰할 만한 거예요? 음.
뭐 많은 사람들이 북한이 뭐라고 하면 뻥친다, 예, 뻥친다, 뻥까란다 막 그런다 하는데 솔직히 깨놓고 얘기합시다.
맞아, 맞아요, 맞아. 뻥카 날리네. 어,
북한이 지금부터 뭐 20년, 30년 전 북한이 핵 이야기할 때도 뻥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많았어요.
음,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쐈을 때도 마찬가지고 국방백서 뒤져보세요.
음, 음,
2년, 3년 전에 국방백서에서 국방부가 아 저거 뻥이야, 저거 실패할 거야, 모형이야 라고 했는데 잘 뒤져보면 그게 국방백서에 북한의 위험의 미사일로 돼 있습니다.
음. 그럼 북한이 있다고 치자고요.
예.
그리고 언젠가 만든다 치자고요.
예.
근데 그러면 잠수함끼리 교전하는 게 맞나요?
일부에서 이야기하는 게 SSN 도입 목적 자체가 북한의 잠수함을 잡기 위한 거다. SSN은 나온 게 뭐냐면 1954년이거든요.
음,
소련에서 나오는 잠수함을 잡기 위한 거였어요.
음, 음, 음.
소련의 항구 입구에 서가지고 나오는 잠수함을 잡기 위한 거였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가는 것도 힘들지만 가서 언제 나올 줄 알고 있어요.
그렇죠.
재래식 잠수함은 계속 나왔다 들어왔다 하면 들켜버리잖아요. 그 안에 안 나오고 그 안에서 짱 박혀 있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거예요.
아, 너무 힘들었겠다.
그런데 잠수함으로 잠수함을 잡는다는 게 과연 가능한가라는 이제 question을 가지고 있어요.
음.
바다에서 바늘 찾는 거랑 다름없어요. 예. 그런 측면에서 이 잠수함을 잡기 위해서 잠수함을 만든다라는 논리가 그럴듯해 보이나 실용성은 그렇게 높진 않다.
어, 네. 음. 북한의 핵 추진 잠수함 때문에 우리가 대비하기 위해 핵잠이 필요하다. 이 논리는 꼭 맞은 거는 아닐 수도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실제 종이잠수함이 왜 쓰였냐면 얘들이 단독으로 작전하는 게 아니라 실제 항모를 호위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항모가 있으면 잠수함이 저쪽에서 이 항모를 공격하기 위해서 오거든요.
아,
그래서 항모단은 절대 혼자 움직이지 않아요. 항모단 앞에 저 멀리 잠수함이 배치되고요. 그 앞에 수상함에 이지스함이 배치되어서 날아오는 것들을 막고, 이런 어떤 항모단 개념으로 가지고 있었던 개념이거든요.
아. 그것들을 막고. 음.
우리가 항모단도 아니고 사실은요.
그렇죠.
앞으로 또 잠수함을 왜 가져야 되는 개념 했을 때 만약 한국 쪽에서 만든다고 했을 때도 전 10년이 더 걸릴 거라고 봐요. 필라델피아에서 필리에서 만들어준다고 하더 전 10년이 훨씬 더 넘는다고 보거든요.
해도, 아,
뭐 요즘 AI하고 기술 발전 얘기했는데 10년 후에 핵잠수함?
아, 어, 음,
과연 필요할까? 만약 이거를 내년에 가질 수 있다 그러면 오케이, 또 모르지만 10년 후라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물론 핵잠이 갖고 있는 능력으로 놓고 보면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 좋죠. 문제는 뭐냐면 그 군사적인 그 가치라는 것은 그것만 따지는 것이 아니라 비용 대 효과를 따져야 되는군요.
그렇죠. 네,
실제 이거를 만들 수 있는 비용이 어마무시하고 이걸 유지하는 비용이 어마무시할 거거든요.
그렇죠.
그것까지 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그거로 인해서 사실 우리 국민들한테 주는 그 복지라든가 이런 혜택을 과연 뺏어갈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것들도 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10조 원이라고 하는데 그게 최소로 잡은 거죠?
아니요, 그거는 이제 어떻게 계산하냐에 따라서 했어요. 실제 지금 건조 비용 같은 경우에는 통상 한 3에서 4조 이야기를 많이 하신 게 가장 일반적인 비용이에요.
아, 어,
이게 뭐냐면 프랑스에서 만드는 비용 같은 경우는 한 3조 내외에 든다고 그래요.
음, 아,
근데 미국에서 만드는 비용이 지금 한 4조 정도 들어요. 근데 이것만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초기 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이걸 만들려면 이거에 관련되는 부두도 만들어야 되고 수리를 할 수 있는 것도 만들어야 되고 실제 승조원들을 훈련시키는 시설도 있어야 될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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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우리가 초기 비용이라거든요. 초기 비용이 얼마나 될까요?
얼마나 들어요?
50에서 60조.
<gasps>
우리 국방비예요. 그러면 50조, 60조를 또 한 10년에 하면 1년에 한 5억이고 건조비용까지 합치면 어쨌든 1년에 한 10조 정도 들어가는데 지금 우리가 원래가 지금 60 한 몇 조를 쓰고 있거든요.
음,
국방비의 거의 6분의 1, 7분의 1을 잠수함 한 대 쓰겠나요?
핵자만의, 예, 어,
절대 그럴 일 없죠. 이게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국방사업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어,
잠수함 만드는 이 비용 자체는 국방비용에 들어갈 수 있지만 이것을 만드는 초기 비용은 군사비가 아니라 산업과 관련된 것이고 부두를 만드는 거니까 산업비로 돌려버리면 결국은 뭐가 마이너스 돼야 되겠죠?
예, 그렇죠.
예, 복지나 우리의 삶에 관련된 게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요.
복지나 이런, 아, 음, 어, 어,
필라델피아에서 만들면 더더욱 또 우리 게 아닌 가능성이 많은 거죠. 물론 우리가 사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이지만 그런 기술이 사실 완전히 우리가 받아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적인 것은 우리 대통령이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은 우리가 만들 테니까 연료 달라는 소리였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연료 문제가 있었던 거거든요. 이게 핵잠수함에 대한 보유라는 측면보다 우리가 갖고 있었던 핵의 어떤 뭐 자주권이죠. 우리가 핵 원자력 발전이나 이런 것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게 농축도 필요하고 재처리도 필요하잖아요.
예,
이거는 무기와 상관없이 우리의 환경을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건데 그게 지금 한미 원자력 협정으로 2035년까지 지금 현재 딱 묶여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이것을 개정을 요구를 하려고 하면 개정 소요가 나와야 되는데 그 개정 소요로 사실 미끼를 딱 던진 게 저는 이거라 봐요.
아,
미국이 이거를 우리한테 준다면 군사적으로 사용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한미 원자력 협정에 의하면 군사적으로 이거 사용을 못하게 돼 있어요, 사실은. 그러면 그걸 개정하기 위해서도 35년까지로 잡혀있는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을 테이블에 올려야 될 것이고 그 테이블을 올리는 순간 그것만 달랑 개정하겠어요?
음, 음,
그 기회에 우리도 농축이라든가 재처리 관련된 이런 것들을 가려고 했던 어떻게 보면 꼼수 있을 거 아니면 전략적 수를 던진 거죠.
음,
근데 그 전략적 수를 트럼프가 저는 알아차렸다고 봐요. 그래? 그러면 안 할 게 아니라 내가 만들어주지.
안 할래? 어,
원료를 집어넣어서 주는 거니까 원자력 협정에 안 해도 개정도 안 해도 되는 거죠.
협정 개정 안 해도 된다. 어,
문제는 뭐냐면 갖고 오면 우리 게 아니에요, 사실. 실질적으로 거기를 작동하고 있는 모든 기술을 우리한테 줄 것이냐, 주지 않아요. 제일 문제가 됐던 게 그냥 비싼 미국 무기를 갖고 왔어요. 되게 복잡한 것들은 수리가 안 되잖아요. 우리가 기술을 못 받았으니까.
음,
또 부품들 같은 것도 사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잠수함이 우리가 사와가지고 30년 동안 아무 하자 없이 아무 이유 없이 다 쓸 수 있으면 문제 없어. 근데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때마다 미국이 손을 대주지 않으면 그냥 갖고 와서 몇 년 쓰다가 부대에다 그냥 우리가 소위 말해 치장하고 놔두려고요? 그렇지 않거든요. 미국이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게 한국도 동맹에 맞도록 역할과 비용을 분담해라는 거잖아요.
음,
그 잠수함도 있으니까 그 잠수함 놀면 뭐해?
그럼요. 예.
나가서 북한도 막는 것뿐만 아니라 중국도 막고 다 막아봐.
음, 음, 음,
이렇게 했는데 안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시간 지나고 난 다음에 수리 들어오면 수리 안 해줘 버리면 어떡할 거예요? 설령 우리가 만든다 손칩시다.
음,
원로를 만들고 그 안에 미국이 집어넣죠.
음.
그러면 그거에 대한 사실 주도권 누가 갖고 있냐? 원료를 집어넣은 사람 쪽에서 또 갖고 있어요.
아, 단순히 필리조선소에서 건조를 하느냐 마느냐에 이제 종속이 되느냐 마느냐가 달렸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꼭 그렇지도 않은 거구나.
아이고 뭐 그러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하고요. 그 실물을 과연 우리가 가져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도 벌써 존재하는 거예요. 트럼프가 3년에 나가고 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미 이 건은 미국 대통령이 해줘라고 말 한마디로 이게 될 문제가 아니라 너무 많은 제약 조건이 있어요.
예.
미국의 내부의 제약 조건도 의회 승인뿐만 아니라 NPT라든가 IAEA라든가 국제적 법적인 제약 조건도 너무 많은 거거든요.
음.
이것을 트럼프가 모르냐? 알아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자기는 승인해줬어. 해줬으니까 너희는 나한테 뭐 줘야 되겠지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냥 소위 3천억이 넘었죠.
아, 3,500억, 예.
3천억 플러스 6천억 어마무시한 돈을 다 받고 양보를 받아낸 상태에서 소위 말해서 이제 먹튀하는 거죠.
넘었죠. 예, 6.
저는 너는 먹튀라고 봐요. 저 이게 재밌게 해석하면 이런 상황에서 왜 중국이 아무 말도 안 하겠어요? 사드라는 문제와 잠수함을 놓고 보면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예요. 사드가 1이라 그러면 이거의 전략적 무게감, 위협감, 이 중국에 주는 거는요 거의 100에 가까워요.
아, 그렇구나.
사드는 그게 뭐, 예, 사드는 그냥 미사일 보는 거잖아요.
사드 때 그 난리를 쳤는데. 예, 그래서 뭐 샤오미 폰 주면서 뭐 서로 농담하고 이걸 가지고 아, 이걸 다 이해한 거다 중국이 막 이렇게 막 보도 나오던데.
예, 농담하고, 예, 예. 그런데 사실 그거는 저는 중국의 냉소라고 표현할까요?
예. 아,
냉소라고 봐요. 중국이 우리를 봐준 게 아니라 어쩌면 웃고 있다고 봐요.
어차피 안 될 거다.
왜 그러냐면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어, 예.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굳이 각을 쓸 필요가 없다는 그런 개념도 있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 설령 이게 현실화 된다고 손치더라도 10년 후에인데 지금 뭐 와서 이걸 뭐 하느냐, 5년 후 10년 후 이게 뭐 실제 가면 하면 되지라는 의미도 존재해요. 다르게 얘기하면 아유, 트럼프한테 한국도 당했네.
아, 음,
저는 중국이 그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많다고 봐요. 어차피 자빠질 거고 설령 자빠지지 않고 간다 손치더라도 시간은 있고 사드야 그때 바로 갖다 놓은 문제이기 때문에 웽웽거릴 수 있는 거지만 그런 어떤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닌가.
음,
거래의 어떤 카드로서 이 핵을 활용해서 트럼프한테 밀었는데 트럼프가 그보다 훨씬 단수가 높았고 트럼프한테는 훨씬 더 역으로 활용돼 버리는 순진한 거죠.
맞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미국을 설득하거나 꼬실 수 있을 거라는 대단히 순진한 발상이 아니었을까? 사실 우리가 자주국방으로 잠수함을 갖겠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예, 한미 핵 원자력 협정에 관련된 부분이 목적이었다고 저는 봐요. 그것을 답을 내기 위해서 던진 거잖아요.
음,
근데 이 문제와 결부된 거는요, 너무 많은 변수들이 있죠. 냉혹한 협상가는 뭘 잘 보냐면요, 상대방의 수요를 잘 봅니다. 아, 쟤가 뭘 필요로 하네?
음, 음,
그걸 철저하게 이용해 먹거든요.
음,
딱 SSN 소위 말해서 잠수함을 이야기하는 순간 쟤들 저거에 절망하고 저거 가지고 장난칠 수 있겠네 딱 생각해버리는 거예요. 우리 한국의 수요를 파악하는 거죠. 바로 그 자리에 답변 안 하잖아요.
음,
돌아가서 하룻밤 자면서 아, 저걸 어떻게 장난을 칠까 생각했다. 그냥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X 거기다가 올려버리는 거죠.
음, 음, 음,
우리 안보 라인이 좀 정교하지 못하고 생각해요. 또 영악하지 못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러네요.
예.
우린 잘 됐다고 막 박수 쳤는데 심지어 보수 언론에서도 이건 잘했다 약간 이런 취지로 나와가지고
예. 그러면 자기들은 좋죠. 국감하고 있는데 뭐 해군 참모총장하고 다 나와가지고 이야기하니까 마치 막 내일이면 잠수함 갖게 됐다고 막 좋아가지고 막 감동의 눈물 막 드디어 예, 강대대 예, 예.
드디어 강대국이야. <laughs> 해양 강대국.
그거 아니거든요, 사실요. 진짜 냉정해야 돼요. 가지고 싶으면 정말 냉정해야 돼요.
교수님, 근데 한반도 평화 얘기하셨는데 그래도 이 어딘가에서 한반도 평화를 무력으로 지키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 예.
이 해군 운용이라는 게 거대한 핵잠이 아니라 이제 민첩한 무인 체계가 더 중요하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예. 과거에는 항공모함이라든가 또 크고 비싼 플랫폼에 의존했어요. 이제 이런 거대한 어떤 플랫폼으로서 승부를 보는 것이 아니라 대단히 어떻게 보면 유령이죠. 유령으로 막 흩어져 있는 무인 함정, 무인 잠수정, 뭐 드론, 그 수백 대의 어떤 이런 것들이 막 흩어져 있지만 이것이 하나의 기술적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능력이 되거든요.
기술적으로 가능한.
훨씬 더 치명타를 줄 수 있는 거죠. 과거의 무기에 집중하고 있다? 그럴 수도 있어요. 생각을 잘 해보시라는 거예요. <laughs> 어쩌면 핵잠수함이 여러모에서 시대를 역행하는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는 거죠. 예.
그렇죠. 네, 오늘 원자력 추진 잠수함에 대해 모든 걸 들어봤는데요. 과연 이거 정치적 쇼에 그칠지 실제 건조까지 이뤄질지 우리 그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의 머니터링이었습니다.